안녕하십니까, 하이디입니다. 여러분, 홍콩에서 광둥어를 하시는 분들도 가끔 영어로 쓰는 단어가 있어요. 올해, 작년, 내년 이거 영어로 많이 쓰시는데요. 광둥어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올해는 gam nin이라 그래요. 이제 금자, 해년자를 써서 gam nin 이렇게 얘기하고요. 작년은 옛 구자, 해년자를 써요. 그래서 gau nin, gau nin 이렇게 얘기합니다. 윗상자를 써서 seong nin, seong nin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gau nin, seong nin 이거는 작년이라는 표현이에요. 내년은 날 출자를 써요. ceot nin, ceot nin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아래 하자를 써서 haa nin이라고도 합니다. haa nin, ceot nin, haa nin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올해 언제 여행 가요? 이렇게 물어볼 때는 gam nin gei si hoi loi hang, gam nin gei si hoi loi hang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럼 작년에 갔어 이렇게 얘기할 때는 gau nin hoi go, gau nin hoi go 그러면은 작년에 갔어 이런 얘기고요. 내년에 갈 거야, 내년이 돼야 가 이렇게 얘기할 때는 ceot nin sin hoi, ceot nin sin hoi. sin이라고 하는 거는 먼저 선자예요. 내년이 돼야 가 이런 얘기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올해 언제 여행 가? 그러면은 gei si, gam nin gei si hoi loi hang, gam nin gei si hoi loi hang.